입이 짧은데 그나마 많이 먹는 음식은 뭐야? 음, 초밥? 초밥은 좀, 아, 아니다. 초밥도 한 네 피스 먹으면 배부르다. 음. 어? 네 피스 먹으면 배부르지 않아요? 응? 이게 이렇게까지 댓글이 많이 올라올 얘기인가? 초밥 네 피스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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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와? 아니야, 그거잖아요. 약간, 아니 여러분, 제가 말하는 거는 사실 그거잖아요. 배가 부른데도 그냥 이렇게 배가 부른데도 그냥 이렇게 우겨 넣는 느낌 아니에요? 많이 먹는다의 그거는? 그래서 아, 네 개까지 먹으면 배가 부르지만 또 그 이상 먹을 수는 있다는 거죠. 이제 그거를 억누르고. 어? 그래요? 네 개는 시작 느낌이라고요? 네 접시는 배도 안 부른다고요? 결투율을 신청한다고요? <laughs> 여러분 댓글 너무 빨리 올라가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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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누가 네 피스밖에 안 먹어요. 과식은 스무 개는 넘어야죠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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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랑 거리가 생기기 시작했다고요? 피자는 그래도 한 솔직하게 두 조각 이상 먹으면은 배부르기는 해요. 근데 그냥 먹는 거예요. 배부른데도. 예. 어, 그러지 않아요? 네 조각? 아, 네 조각은 먹을 수 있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. 아, 피자한테, 피자 너무 죄송합니다. 아, 피자 너무 죄송합니다. <laughs>